안녕하십니까. 성주방송의 배소영입니다. 정부의 올해 공공비축 미곡 매입 계획이 확정됨에 따라 지난 9일부터 12월 7일까지 한 달간 성주군의 공공비축미 매입이 실시됩니다. 공공비축미 매입은 자연재해 등 비상시에 식량 안보 차원에서 정부가 매년 일정 물량을 사들여 비상재고를 유지하는 제도로 공공비축미 매입 품종은 일품벼와 새누리벼이며 지난해 매입 물량 15만 9천 포대보다 3,500여 포대가 감소한 15만 5,420포대를 매입할 예정입니다. 성주군 농민회 한 관계자는 올해는 태풍이나 병충해 등의 별다른 피해가 발생하지 않아 쌀농사가 풍작을 이뤄 생산량이 증가해 연일 쌀값이 폭락하고 있다며 농민들은 쌀값을 제대로 받지 못해 어쩔 수 없이 헐값에 쌀을 처분하고 있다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에 지난 9일 군청 농정과 관계자는 정부에서 공공비축미를 추가 수매하기로 결정함에 따라 군에서는 55,290포대를 추가 매입하기로 했다며 농산물 품질관리원, 농협 등 관련 기관과 협조해 원활한 공공비축미 매입이 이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주군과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지난 9일 군청 소회의실에서 클린의식 칭찬 나누기 연중 캠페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김한곤 군수와 최성고 성주신문 성주방송 대표 이사를 비롯한 각 실과소장과 본사 임직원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클린의식 칭찬 나누기 캠페인의 추진으로 밝은 지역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한곤 군수는 민선 6기 군정 역점 시책인 클린성주 친환경 농촌 만들기 사업이 클린의식 칭찬 나누기 연중 캠페인과 결합함으로써 클린성주 만들기의 위상이 강화되고 그 파급력 또한 확대될 것이라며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한 국민 화합을 함께 이뤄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최성고 대표는 캠페인을 통해 칭찬과 긍정적인 사회문화 조성으로 나아가 국민들에게 캠페인을 확산해 클린의식이 정착된 군으로 발돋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해당 협약을 통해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칭찬 나눔 분위기 조성 및 공감대 형성을 위해 칭찬 나누기 매뉴얼 및 칭찬 나누기 노트, 포스터, 홍보 팸플릿, 스티커 등을 군에 제공하고 군에서는 제공받은 캠페인 관련 홍보물들을 활용해 자체 실정에 맞는 칭찬 나누기 캠페인을 실천하는 등 본 캠페인에 적극 협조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성주소방서는 지난 9일 제53주년 소방의 날 기념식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소방유공자 표창을 시작으로 대통령 치사대독과 주요 내빈의 축사, 다가 및 오찬의 순으로 진행되어 총 51명이 소방발전 유공 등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김한섭 성주소방서장은 도민의 안전을 위해 불초주야 노력을 다하고 있는 소방공무원 및 의용소방대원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앞으로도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고 축사를 가늠했습니다. 한편 소방의 날 행사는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소방공무원과 의용소방대원들을 격려하고 국민의 안전의식 제고와 화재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자 매년 11월 9일에 열리고 있습니다. 성주향교는 지난 5일 성주 웨딩에서 향교 유림 및 지역 어르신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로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기로연 행사는 조선시대 70세 이상의 원로 문신들을 위로하고 예우하기 위해 봄, 가을 정기적으로 국가에서 베푼 잔치로 전통문화와 선비정신 계승에 기여해온 성주향교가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마련한 연례 행사입니다. 이날 상음례를 시작으로 문묘향배, 헌주례 등의 순으로 진행돼 향음주례에서는 향교 정교가 성주읍의 배순희 씨에게 헌주를 올렸고 벽진리의 허만재 씨가 부모님을 극진히 모시고 마을에서도 근면성실하여 모범이 된 덕행으로 효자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언론진흥재단 부산지사에서 실시한 소셜미디어 활용 취재력 강화 전문 연수회가 지난 3일부터 4일까지 1박 2일간 부산 해운대 한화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연수회는 최성고 성주신문 성주방송 대표를 비롯한 전 임직원과 지역신문 종사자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소셜미디어와 저널리즘 윤리를 비롯한 드론을 이용한 영상정보 활용, 스마트 기기로 보도사진 동영상 촬영하기, 취재력 강화를 위한 스마트 워킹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특히 김희근 한국언론진흥재단 미디어연구센터 연구위원과 오승환 경성대 사진학과 교수, 이윤환 전 포토넷 기자, 김현 EBS 뉴스교육부장 등이 강사진으로 참여해 연수의 전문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최성고 대표는 이번 연수를 계기로 현대 시대에 걸맞은 스마트 기기, 드론 등을 활용해 더욱 효율적이고 변화된 취재 기법을 연마하도록 노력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성주군은 지난 9일 공장 설립 승인과 관련된 부서 실과 단소장 및 담당자를 대상으로 주민생활여건 침해 방지를 위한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기획감사실장의 주재로 최근 정부의 강력한 규제개혁 정책에 편승하여 주거지역까지 공장이 침투하는 등 주변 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개발로 상호 간 분쟁이 발생하는 역기능이 커짐에 따라 주거환경보호 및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제도적 방안 마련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회의에 따르면 공장 진입로의 대형 차량의 통행과 교통량의 증가로 인해 차량 교행이 어려워 주민 불편을 야기하고 건축물 높이 등에 따른 그늘 피해와 경관 및 일조권 침해 등의 문제점이 제기되며 각 부서에 따른 대책 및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등 심도 깊은 토의가 이어졌습니다. 이에 성주군은 지금까지 성주 1, 2차 일반 산업단지 및 개별 공장 등이 설립돼 군의 발전에 이바지하였으나 최근 개발 등의 개체수 급증으로 역기능을 초래하고 있어 앞으로 현장 여건을 충분히 고려하여 검토에 신중을 기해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12일은 2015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일입니다. 시험 당일 수험생들이 최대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소음 발생 행위 자제에 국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